두둥! 최고의 요정! 부름을 받고 등장합니다. <laughs> 나와버렸다. 어때? 보고 싶었어? 어딜 둘러봐도 너만큼 멋진 모험가는 없을걸? <laughs> 진심이야. 날아다니는 건 정말 좋아. 왜냐고? 금방 배고파져서 또 먹을 수 있게 돼. 요정이 언제 제일 빠른 줄 알아? 바로 꿀을 만났을 때지. <laughs> 어, 어때? 조금 어색하지만 정중해 보이려고 노력해봤어. <laughs> 날아다니는 건 정말 좋아. 왜냐고? 금방 배고파져서 또 먹을 수 있게 돼. 술, 그리고 술과 꿀. 그것이 문제로다. 음. 안녕, 안녕. 오늘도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야. 놀아줄 거지? 오늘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? 나만 할 수 있는 일인 거지? <laughs> 힘내볼게. 떨어진다는 말 알고 있어? 대체 어떤 축복일까? 꿀이라니. <laughs> 아, 응? <laughs> 준비 완료야. 아. 자, 오늘도 시작해볼까나. 회복제라면 여기. 어, 어, 두고 왔다. 떨어진다는 말 알고 있어? 대체 어떤 축복일까? 꿀이라니.